가, 가. 안녕. 발전기가 묶여있네. 느낌이 쎄한데. 묶여있는 발전기 보통 잠수던데. 어, 저기 안 묶여있나 보다. 대담? 잠수 아니야? 이 근처에 살인마가 있나 보지. 어머, 저렇게 소리 질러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다. 아, 소리 지르고 싶어. 답답해 죽겠네. 소리도 못 지르고 성대결절 때문에. 갑갑하구만. 어? 이거는 진짜, 아우! 에이, 이 친구들이 하려나? 딴 데 가야지 나는. 저 묶인 거 풀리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어? 여기 있다. 안 묶인, 아이고. 어, 저기 있다. 잠수가 너무 많아. 내가 살인마를 할까? 그러면 잠수는 없겠네. 반대로 내가 살인마를 해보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신을 가다듬어.
초록색은 초록색끼리 붙여. 근데 이렇게 비 오는데, 아! 이렇게 비 오는데 전기를 만지고 있으면 감전될 텐데. 무섭게 보여요. 어, 여기 있다. 정신을 가다듬어야 되는구나. 아이고, 무섭게 보이는데. 어머, 얼굴 보인다. 또 앞모습 안 보여주려고 그러는데 정신이 나가 있어서 보이는구나. 계속 앞에 보려고 그러면 얼굴 돌려서 보지. 어머! 잠수를 타려면 좀 곱게 타든가. 포장이지 이게 뭐야. 발전기 묶어놓고 안 묶어놓고 그냥 잠수 타든가. 에이, 또 정신이 나갔네. 어? 끝났어? 나가야겠다. 내가 살인마 해봐야지. 갑니다, 갑니다.
탈출. 썩은 들판? 여기 이름이 원래 썩은 들판인가? 어디 어디 숨었나? 사람들이 딱 나와가지고 발전기 수리할 거 아니야. 그러면 발전기가 있는데 가봐야겠지? 뭐? 뭐? 어? 여기 사람 있다. 어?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어? 어디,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저기로 갔나? 어, 저기 있다! 노란색 보였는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던져! 도끼! 어? 방금 있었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메, 오메! 너무 멀리 던졌나봐. 뭐야? 도끼 던져! 아이고! 에이. 아이, 또 넘어갔네. 저기 간다! 던져! 도끼! 아유, 저 위로 올라갔네. 엄마나. 엄마나. 어디 갔대? 저기 있다! 노란 옷! 같이 가용! 같이 가용! 에이! 어머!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사람 쳤어, 사람 쳤어. 걸, 거는 거 저기 있다. 보이네, 보이네. 빨간색으로 보이는구나. 아우, 꼬질꼬질하네. 어디 어디 숨었나? 어디 어디, 어? 발전기 완료했나봐. 그럼 벌써 두 개 남았다고? 원래 발전기가 다섯 개잖아. 세 개씩이나 다 했다고? 그렇게 속도가 빠른가? 어, 저기 있다. 방금 봤는데? 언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흑인 언니! 야! 어머어머!
도망간다, 도망간다. 어머! 일로 간 거 아니야? 도끼 던져, 던져. 아이고. 야! 던져. 아이자. 어머! 어, 맞았어. 던진, 내가 던진 거에 맞았어. 왜 저게 맞기도 하긴 하는구나. 그냥 던졌는데? 어, 어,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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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메. 어, 근데 뒤로 걷는 걸음걸이도 앞으로 뛰는 거, 아이고. 앞으로 뛰는 거랑 왜 뒤로 가는 거랑 똑같냐? 이거 봐. 이 정도 걸음걸이랑, 이거 봐. 왜 뒤로 가는 거랑 앞으로 걷는 게 왜 걸음걸이가 똑같아? 희한하네. 진짜 희한하네, 이거. 옆으로 가는 것도 똑같냐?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아, 저, 전화 왔어. 어, 깜짝 놀래. 깜짝 놀랬잖아. 응? 이거 뭐야? 돌리다만 발전기. 아, 여기 누가 있네? 뭐야? 너 보고 있었어? 도끼, 도끼 던져. 아유, 도끼가 이제 안 나간다, 야. 도끼 다 썼나봐. 도끼가 안 나가. 끝났네, 끝났네. 아껴 써야겠네. 야! 이 언니 아까 그 언니 아니야? 아까 내가 걸어놨던 언니 같은데? 어, 어, 지하실이다! 어이, 지하실 내려가진 않았는데? 저쪽에 있는 것 같지 않아, 방금? 저기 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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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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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헛발, 헛발질. 아이고, 아이, 진짜 웃겨. 허공, 허공에다가. 야! 도끼. 도끼야. 야! 어머! 죽었네. 들고.
들고 여기 가까운 데다가 가시. 가시, 가시. 걸어, 걸어. 방금 여기 누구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저 위에 있네? 저, 저 위에서 뭐해? 발전기를 다 돌렸나봐. 여기가 출입구인데. 라라라라 라. 어? 문 연 거야? 문 연 거 같은데? 아, 여기 문이 아닌가 봐. 이게 살인마는 출입구가 보이는구나. 어디가 출입구인지. 다 보네요. 아까는 다 못 봤는데. 야! 아이, 다 나왔네. 한 명 안 나왔어? 어디 갔지? 이 언니. 아이고. 아이, 뱅글뱅글. 야! 어머, 못 때린 것 같은데? 이 언니 일부러 그러나? 일부러 그러나 봐, 놀자고. 에이! 하나도 못 잡았네!